No pain, no gain. 고통 없이는 얻는 것도 없다. DA푸렁과 함께하는 일일학습입니다. 오늘은 기하 팔십이 일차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문제입니다. 그림과 같이 한 모서리의 길이가 이인 정육면체가 있습니다. 거기서 선분 에이씨와 선분 디비의 교점을 I라고, 그럼 이때 에이씨와 지금 비디 이 교점, 그러니까 여기 중간에 있는 걸 I라고 하며 선, 모서리 에프지의 중점을 J라고 합니다. 이때 이아이와 그러면 이아이는 이점에서 I까지 연결한 이 선과 그리고 씨제이 얘가 이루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할 때 그때 사인 세타 값을 구하세요. 그럼 우리는 지금 이제 두 직선이 만나는 위치 관계로 볼 건데, 여기 상황에서 이렇게 도형을 연결을 해서 만들면 얘는 지금 직육면체가 되겠지. 그럼 이 직육면체를 이 아래쪽에서도 옮겨서 표현을 해주면, 그러면 이때 여기서 J에서 C까지 가는 이 직선을 평행이동한 거는 I에서 지금 이에프의 중점 N이라고 놓을까요? 이 N까지 얘랑 지금 평행이동을 해서 일치하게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우리는 지금 이때 E, I, N 여기에 각도를 세타라고 놓겠구나 라고 표현을 하시는 내용이 된다. 그때 지금 이 상태에서 E, N, I 얘는 지금 구십 도가 될 것이니 나머지 길이를 옮기면 여기는 일, 그리고 지금 제이씨의 길이를 구하려고 할 때 일이고 여기 한 변의 길이가 이랬으니까 얘는 루트 오, 그러면 여기는 루트 오, 그럼 당연히 빗변의 길이는 피타고라스로 루트 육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구하라는 건 지금 사인 세타니까 얘는 빗변분의 높이 루트 육분의 일 이렇게 표현을 할 거고, 그럼 얘는 지금 유리해서 육분의 루트 육이요 라고 답을 적어주시면 되겠죠. 이 번 문제입니다. 선분 에이비의 길이가 팔, 그리고 각 에이씨비가 구십 도인 삼각형 에이비씨에 대하여 라고 했습니다. 그럼 일단 길이 팔 옮겨 놓을 거고요. 그림에 구십 도 표현은 있는데 이때 점 C를 지나가면서 에이비의 수직인 직선 위에 지금 씨디가 사인 D점이 있대. 그럼 씨디의 길이가 지금 현재 사다라는 것까지 알려줬죠. 그리고 삼각형 에이비디의 넓이가 이십이다 라고 올렸어요. 그러면 에이비디이 지금 이 면 파란색으로 그리는 이거의 넓이가 이십이었을 때 그때 지금 삼각형 에이비씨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세요 라고 했는데, 그러면 우리는 이 파란색 삼각형에서 넓이가 이십이라는 단서는 이때 D에서 에이비의 수선을 내린 얘를 높이라고 할 거고 여기를 H라고 놓을게요. 그러면 이 길이를 먼저 지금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럼 팔 곱하기 정분 디에이치에 거기에 곱하기 이분의 일이 이십이 되면 되니 얘는 지금 선분 디에이치의 길이는 오가 되어야 돼요 라고 해서 여기는 오다 이렇게 알았어요. 근데 우리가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하려는데 이때 여기서 삼수선 정리 다시 생각나겠죠? 지금 디씨가 수직 그리고 디에이치가 수직, 그러면 이때 C에서 H까지 여기도 수직. 그래서 우리는 지금 씨에이치의 길이를 보기 위해서는 디씨에이치라는 삼각형에서 지금 티씨의 길이가 사고요. 그리고 디에이치의 길이가 오요. 그럼 씨에이치의 길이는 삼이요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러면 우리는 지금 다시 이 주황색 삼각형에서 높이 이 씨에이치의 길이가 삼인 걸로써 넓이를 구하면 되겠구나. 그래서 최종 구하라는 지금 삼각형 에이비디의 넓이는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팔 곱하기 높이 삼으로써 얘를 계산해주니 답은 십이요 라고 답을 구해주시면 되겠죠. 삼 번 문제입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이인 구 모양의 풍선이 지면 위에 떠 있는데요. 태양광선이 지면과 이루는 각의 크기가 삼십 도였을 때 풍선의 그림자의 넓이를 구하세요. 그럼 그림자는 이 그림 상황에서 보면 이 파랑색 여기를 말을 하는 거고, 이 그림자가 비춰지는 건 지금 이 태양광선과 수직으로 되는, 즉 이 원, 얘 중심을 지나가는 이 원이 지금 비춰져서 되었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이 원, 이 면과 지금 이 파랑색이 이루는 각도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싶단 말이야. 그럼 이렇게 평행 이동을 하면 얘가 접선이니까 여기가 지금 수직, 그런데 동위각으로 삼십 도, 그럼 여기는 육십 도가 되었다고 볼 수 있겠지. 근데 나는 이 그림자의 넓이를 구하랬으니까 그림자의 넓이를 S라고 놓는다면 S 곱하기 코사인 육십 도, 얘가 지금 우리 이 원의 단면적 넓이랑 똑같습니다. 그래서 사 파이어 이렇게 쓰면 되고요. 코사인 육십 도는 지금 이분의 일이잖아. 그래서 S의 값은 팔 파이. 그래서 그림자의 넓이를 구했다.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죠. 사 번 문제입니다. 그림과 같이 두 평면 알파와 베타는 삼십 도의 각을 이루며, 그리고 평면 알파 위의 길이가 십인 지금 선분 에이비가 있대요. 그럼 에이비 이 길이가 지금 현재 십이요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두 평면의 교선 L과 육십 도의 각을 이루면서 가는데 선분 에이비의 평면 베타 위로의 정사영의 길이를 K라고 했을 때 사 케이 제곱을 구하래. 그러면 얘가 지금 정사영이 떨어졌으면 여기서 이쪽으로 A'이 떨어질 거고, 이쪽으로 정사영이 떨어졌으니 B이 되는 이 길이를 구하세요 라고 얘기를 해주는데요. 이 면과 면이 이루는 각이 삼십 도라는 내용을 이용을 하는 건 이 A에서 이 L까지 수선을 떨어뜨리고 그 수선이 이렇게 연결이 돼서 A'까지 가겠지. B에서도 L까지 지금 수선을 떨어뜨리면 이때 B까지가 얘도 지금 수선이요 이렇게 지금 표현할 수 있는 상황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되어 있었을 때 여기서 나는 삼각형으로 다시 잘라서 표현할 건데, 그럼 이렇게 삼각형을 잘라서 나는 지금 여기를 C라고 놓게. 그럼 에이비씨는 직각삼각형이 될 거고, 그때 지금 이 각도가 육십 도다 라고 했었으니 에이씨의 길이는 오가 되는 거고 비씨의 길이는 오 루트 삼이요 이렇게 표현되겠죠. 그러면 이때 A'에서 B까지 수선이 오는 얘는 평행하니까 에이씨와 길이가 같은 이 길이는 오라고 표현할 수 있고요. 그럼 이때 C'B 얘는 비씨를 삼십 도로 정사영을 내린 거잖아. 그러니까 비씨에 거기에 곱하기 코사인 삼십 도를 해서 우리는 B prime, C prime의 길이를 표현을 할 겁니다. 그럼 얘는 오 루트 삼에 곱하기 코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이죠. 그래서 얘를 계산하면 이분의 십오, 이게 B prime, C prime이요 라는 길이를 구했으면 최종 우리는 이 삼각형 다시 꺼내서 표현을 하면 직각삼각형 C prime, A prime, B prime에서 A prime, C prime 길이가 오고 그리고 여기에 길이가 지금 이분의 십오이니 우리가 구하려는 여기에 길이를 K라고 놓았을 때 K제곱의 값을 구할 수 있겠죠. 그럼 K제곱은 이십오 플러스 지금 얘는 사분의 이백이십오고요. 그럼 얘를 계산한 값은 사분의 삼백이십오요 이렇게 나오겠죠. 근데 최종 구하라는 건 사 케이 제곱을 구하라 라고 했으니까 네 배를 해준 답은 삼백이십오입니다. 이렇게 답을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기하벡터 일일학습 팔십이 일차 문제 다 풀어봤습니다. 모르는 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수업 듣느라 고생했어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